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빠와 단둘이 살았어요. 엄마는 제가 다섯 살 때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저를 혼자 키우셨죠. 아빠는 정말 좋은 분이셨어요. 회사 다니시면서도 제 도시락을 싸주시고 학교 행사가 있으면 빠짐없이 오셨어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던 중에 지금의 남편을 만났어요. 직장 선배의 소개로 만났는데 첫인상이 참 좋았어요. 키도 크고 성격도 온화해 보였거든요. 연애할 때는 괜찮았어요. 남편도 자상했고 아빠한테도 나름 잘해줬어요. 시댁 식구분들은 모두 좋은 분들이셨어요. 특히 시어머니는 정말 따뜻하게 대해주셨어요. 처음 인사드릴 때부터 반겨주셨고 제가 혼자 아빠와 살고 있다고 하니까 더욱 아껴주셨어요. 신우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큰 신우는 저보다 세 살 많았고 작은 신우는 저보다 두 살 어렸는데 둘 다 저를 잘 대해줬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빠 생신이나 어버이날 같은 날에는 항상 핑계를 대며 함께 가는 걸 피했어요. 회사에 급한 일이 있다거나 친구들과 약속이 있다는 식으로요. 매번 이런 식이었어요. 반면 시댁 행사에는 당연하다는 듯이 함께 가자고 했죠. 결혼한 지 이 년쯤 되었을 때 아빠가 갑자기 몸이 안 좋아지셨어요. 원래 지병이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병문안을 가자고 하면 항상 귀찮아했어요. 하나뿐인 사위인데도 그러더라고요. 아빠는 삼 개월 만에 갑자기 위독해지셨고 결국 세상을 떠나셨어요. 장례식장에서 남편은 그나마 사위 역할을 했지만 뭔가 의무적으로 하는 느낌이었어요. 아빠가 돌아가신 지 일 년이 지나 첫 기일이 다가왔어요. 저는 당연히 남편과 함께 산소에 가려고 했어요. 여보, 내일 아빠 기일이야. 같이 산소에 가자. 그런데 남편이 말했어요. 네 아빤 어떻게 죽어서도 피곤하게 하냐? 갈거면 혼자 가. 나 바쁘니까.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제가 잘못 들은 건가 싶어서 다시 물어봤더니 더 심한 말을 하더라고요. 네 아빠니까 네가 챙기면 되지. 왜 나한테 강요를 해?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사위도 자식인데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하는지 실망스러웠죠. 결국 저는 혼자 산소에 다녀왔어요.
아빠 묘 앞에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시아버님 제사날이 다가왔어요. 시아버님은 남편이 고등학생일 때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원래 같으면 저는 하루 전부터 시댁에 가서 제사 준비를 도와드렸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저는 제사 당일까지 집에 있었어요. 오후 여섯 시쯤 퇴근 후 바로 시댁으로 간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야, 너 어디야? 아버지 제사인 거 몰라? 당장 와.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네 아빠잖아. 그러니까 네가 챙기면 되지. 왜 나한테 강요를 해? 남편이 했던 말을 그대로 돌려준 거였어요. 너 지금 제정신이야? 미쳤어? 나는 제정신이야. 지난달에 우리 아빠 기일 때 네가 한 말 그대로 한 거야. 그때 전화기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삼십 분쯤 지나니 이번에는 큰 신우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올케, 무슨 일 있어? 왜 안 와? 저는 차근차근 설명해 드렸어요. 지난달 아빠 첫 기일에 남편이 뭐라고 했는지, 그래서 제가 똑같이 말해준 거라고요. 큰 신우가 깊게 한숨을 쉬더니 급하게 전화를 끊었어요. 그날 밤 남편이 집에 들어왔을 때 표정이 말이 아니었어요. 정말 화가 나서 당장이라도 소리를 지를 것 같았어요. 우리는 서로 등을 돌리고 잤어요. 주말이 되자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집에 좀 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남편과 시댁에 갔어요. 가는 내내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어요. 시댁에 도착하니 시어머니와 두 시누가 모두 모여 있었어요. 시어머니의 표정이 정말 심각했어요. 시어머니가 남편을 보며 말씀하셨어요. 야, 너 장인어른 기일에 정말 그런 말 했어? 그때 시어머니가 갑자기 일어나시더니 남편의 등을 탁 치셨어요. 이 자식아, 너 제정신이야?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할 수 있어? 저는 시어머니가 그렇게 화내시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 사위도 자식인데 네가 사람이야? 여태까지 너 사돈한테 그렇게 행동했어? 큰 신우도 나서서 말했어요. 내 동생이지만 정말 너무하네. 당장 올케한테 사과해. 작은 신우도 말했어요. 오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오빠 같은 남자랑 결혼할까봐 무서워. 시어머니가 다시 말씀하셨어요. 당장 며느리한테 사과해. 그리고 장인어른 산소에 가서 용서 빌어. 남편이 저를 보며 말했어요. 미안해. 하지만 정말 형식적인 사과였어요. 시어머니가 제게 말씀하셨어요. 아가, 정말 미안하다. 내가 애를 잘못 키웠나 보다. 너같이 착하고 예쁜 애가 왜 이런 놈이랑 결혼했을까? 내가 저런 놈을 낳고 미역국을 먹었네.
앞으로 또 속 썩이면 바로 말해라. 내가 혼내줄게. 그날 시댁에서 저녁을 먹고 왔는데 식사 내내 분위기가 무거웠어요. 집에 돌아온 후에도 남편은 며칠 동안 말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일주일쯤 지났을 때 남편이 먼저 말을 걸어왔어요. 이번 주말에 아버님 산소에 가자. 정말 의외였어요. 정말? 응. 그리고 정말 미안해. 내가 너무했어. 이번에는 진심이 느껴졌어요. 그 주말에 정말 함께 아빠 산소에 갔어요. 그 후로 남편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아빠 생신이나 기일 때는 먼저 챙겨서 함께 가자고 했고, 명절 때도 시댁만 가는 게 아니라 아빠 산소에도 들렀어요. 하지만 극적으로 변한 건 아니었어요. 여전히 가끔은 귀찮아하는 기색을 보이기도 했고 완전히 달라지지는 않았어요. 육 개월 후에 임신 소식을 알게 됐어요. 남편도 좋아했지만 그때부터 조금 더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를 더 챙겨주기 시작했고 아빠 이야기를 할 때도 예전처럼 심하게 귀찮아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아이를 낳고 나서도 바로 달라진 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육아에 관심을 보이는 것 같았는데 며칠 지나니까 일 끝나고 오면 피곤하다고 누워서 핸드폰만 봤어요. 집안일이랑 육아는 온전히 자연스럽게 제 몫이 되어버렸어요. 남편과 의견이 달라서 종종 싸웠어요. 애가 울면 그냥 울리라고 하고 저는 달래줘야 한다고 하고 육아 방식에 대해서도 계속 부딪혔어요. 결국 저는 시어머니한테 하소연을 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랑 신우들이 또 남편한테 뭔가 했나 봐요. 애는 얘 혼자 낳았냐? 같이 낳았으면 책임도 같이 지는 거야. 남편이 변명을 했나 봐요. 나는 돈 벌잖아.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화를 내셨다고 하더라고요. 너 지금 돈 번다고 유세 떠는 거냐? 그럼 네가 집안일하고 육아해라. 그랬더니 남편이 진짜로 말했어요. 집에 있음 나야 좋지. 그게 뭐 별거라고. 그러면서 자기가 육아휴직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만세를 외쳤어요. 시어머니 덕분에 저는 조기 복직을 했고 남편이 집안일과 육아를 맡았어요. 그런데 매일같이 전화가 왔어요. 애가 계속 운다. 어떻게 해야 해? 기저귀 갈았는데도 계속 울어. 밥을 안 먹어. 정말 난리가 났어요. 한 일주일쯤 지났을 때 남편이 정말 눈물을 글썽이면서 말했어요. 미안해. 정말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 결국 시어머니가 종종 와서 육아를 도와주시고 저는 여전히 일을 하고 있어요. 남편이 그때서야 많이 달라졌어요. 지금은 아이가 두 돌이 지났는데 남편이 많이 달라졌어요.
여전히 완벽하지는 않지만 예전보다는 훨씬 나아졌어요. 시댁과의 관계도 좋아졌어요. 시어머니는 그때 일 이후로 저를 더욱 아껴주세요. 신우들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제가 똑같이 되돌려준 게 잘한 일인 것 같아요. 만약 그냥 참고 넘어갔다면 남편은 계속 그런 식으로 행동했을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았던 것 같아요. 남편이 완전히 변한 건 아니에요. 여전히 가끔은 예전 모습이 나오기도 해요. 하지만 예전처럼 심하지는 않고 제가 이야기하면 듣기는 해요. 완벽한 남편이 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나아졌음에 만족해요. 가족이 되려면 서로 맞춰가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무조건 참기만 했는데 이제는 필요할 때는 제 의견을 말해요. 지금은 그런대로 평범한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어요. 극적인 변화는 아니지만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물론 모든 게 순탄한 건 아니에요. 가끔 남편이 예전 모습을 보일 때가 있어요. 특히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는 여전히 짜증을 내기도 해요. 하지만 예전처럼 아빠에 대해 함부로 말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제가 이야기하면 대부분 들어주려고 노력해요. 남편의 친구들도 가끔 집에 놀러 와요. 예전에는 제 얘기를 거의 안 했는데 이제는 가끔 아내 자랑을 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완전히 달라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변화가 있는 거죠. 시댁 식구들은 그때 일 이후로 저를 더 챙겨주세요. 특히 시어머니는 남편이 저한테 잘못하는 건 없는지 가끔 물어보세요. 신우들도 마찬가지고요. 큰 신우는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한테 연애 상담도 자주 해요. 요즘 남편은 회사에서도 가정적인 남자로 통한다고 해요. 예전에는 회식이나 술자리를 좋아했는데 이제는 가족 시간을 우선시하려고 노력해요. 물론 완전히 안 나가는 건 아니지만 예전보다는 줄었어요. 아마도 혼자 육아를 해보면서 느낀 게 많았을 거예요. 아이가 자라면서 아빠다운 면도 생겼어요. 아이 목욕시키기, 책 읽어주기 같은 건 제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해요. 그리고 아이가 다치거나 아플 때는 저보다 더 걱정해요. 가끔 아이가 저를 찾으며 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예전 같으면 남편이 짜증을 냈을 텐데 이제는 대신 달래주려고 노력해요. 물론 잘 안 되긴 하지만요. 저도 예전과는 달라졌어요. 무조건 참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는 제 의견을 말해요. 물론 다투지 않으려고 노력하지만 정말 중요한 일에는 양보하지 않아요. 육아 방식에 대해서도 의견이 다를 때가 있어요.
남편은 좀 더 엄하게 키우자고 하고 저는 좀 더 자유롭게 키우고 싶어 해요. 그럴 때는 서로 이야기해서 중간점을 찾으려고 해요. 집안일 분담도 예전보다는 나아졌어요. 남편이 설거지나 빨래는 가끔 도와줘요. 물론 제가 대부분 하긴 하지만 예전처럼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주변 사람들이 저희 부부를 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완벽한 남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노력하는 모습은 보이거든요. 아이가 더 크면 둘째도 생각하고 있어요. 남편도 찬성하는 편이에요. 형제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육아 부담이 늘어나겠지만 그래도 아이들에게는 형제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아빠 생각이 많이 나요. 특히 아이를 키우다 보니 아빠가 저를 혼자 키우시느라 얼마나 힘드셨을지 알 것 같아요. 남편과 함께 키워도 이렇게 힘든데 혼자서는 얼마나 어려우셨을까 싶어요. 가끔 아이가 말썽을 피울 때면 아빠한테 물어보고 싶어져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셨는지, 혼자 키우시면서 외롭지는 않으셨는지. 하지만 이제는 물어볼 수 없으니까 아쉬워요. 그래도 지금의 생활에 만족해요. 완벽하지는 않지만 서로 노력하며 살고 있고 아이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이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졌어요. 앞으로도 조금씩 더 나아질 거라고 믿어요. 남편이 육아휴직을 했던 그 경험이 정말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이제는 제가 야근을 하거나 출장을 가도 혼자서 아이를 돌볼 수 있어요. 물론 완벽하지는 않지만 예전처럼 아예 못하는 건 아니에요. 집안일도 자연스럽게 분담이 됐어요. 설거지는 남편이 주로 하고 빨래는 제가 하고 청소는 주말에 함께 해요. 예전에는 제가 혼자 다 했는데 이제는 당연하게 나눠서 해요. 아이가 커가면서 남편이 아빠 역할도 늘어났어요. 목욕시키기, 밥 먹이기, 재우기 같은 건 이제 저보다 더 잘해요. 특히 아이가 잠들기 전에 책 읽어주는 건 완전 남편 전담이에요. 며칠 전에는 아이와 함께 아빠 산소에도 다녀왔어요. 남편이 먼저 가자고 했거든요. 아이한테 할아버지 이야기도 해주고 묘 앞에서 인사도 시켜요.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했을 일이에요. 할아버지가 엄마를 정말 사랑하셨단다. 너도 할아버지 닮아서 착하게 자라야 해. 남편이 아이한테 이런 이야기를 해줄 때면 정말 많이 변했다는 걸 느껴요. 완벽하지는 않아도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요. 어쩌면 시어머니와 신우들이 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준 거죠.
남편과의 문제는 저희 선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편이지만 종종 말이 안 통할 때는 시어머니께 도움을 요청해요. 시어머니는 항상 제 편이시거든요. 비록 저희 아빠는 돌아가셨지만 이렇게 또 제게 든든한 가족이 있다는 게 다행이고 감사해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